안녕하세요. 계속 보면 부자 되는 희망복덕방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물건은요, 은평구 마고정에 아파트가 나왔거든요. 은평구 아시죠? 그래서 아파트가 꽤 괜찮아요. 자, 제가 지금부터 소개해 드릴 테니까 어떤 아파트인가 보시고 찾으시는 물건에 적합하다면 이번에 한번 입찰에 응해 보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콕콕. 은평 뉴타운 마고정 동부 센트레빌 아파트입니다. 어, 아파트 되게 견고하게 <laughs> 지어놓은 것 같은데요. 그쵸? 네. 야, 이렇게 물가에 어, 좋습니다. 네. 다른 데하고 좀 다르게 색깔이 독특하네요. 되게 어, 조금 값어치 있어 보인다? 좀 약간 묵직하다? 뭐 이런 느낌을 받습니다. 음, 이렇게 숲길도 있고, 네, 산책로도 있죠. 서울에서 이렇게 가까운 데에 이렇게 은평구 막 이런 쪽에는 이런 게 많아 너무 좋아요. 예, 여기 냇가 개천도 있고, 아, 얼마나 좋아요. 뭐 강아지 데리고 산책하기도 좋고. 어머, 여기 물고기 봐. 와, 좀 독특하게 지어진 아파트죠. 일반 아파트하고 좀 다릅니다. 동부 센트레빌 아파트인데요. 어. 여기 아파트에서 쪼르르 계단 타고 <laughs> 내려오면 물, 물가야, 물가. <laughs> 참, 아, 네. 잘 해놨습니다. 여기 연결 통로도 있고, 그쵸? 아파트 간에, 동간 간에 연결 통로도 있고. 음, 여기 또 교회도 있네요. 어, 상가도 다 준비가 돼 있고, 뭐 학원이나 뭐나. 작은 타운입니다. 어, 지금 보니까 그쵸? 음, 하나의 작은 타운이다. 네, 들어가 보면 여기 자전거 세워놓는 데 다 있고 시건장치 잘 돼 있고요. 이렇게 내려다보면 다 아, 개천도 보이고. <laughs> 은평 뉴타운 마고정 동부 센트레빌 아파트 있고 예쁘죠? 견고합니다. 여기 들어가면 바로 요 아파트인데요. 어, 여기 요렇게 개, 요 개천을 이렇게 딱 끼고, 그쵸? 여기 저 이렇게 흐르는 개천 흐르는 데잖아요. 끼고 요 안에 이렇게 싹 감싸져 있는 아주 괜찮은 위치에 있는 아파트입니다. 삼백팔 동 여기가 나온 물건지거든요. 현관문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공이사 타경 삼백오십칠 번의 사건번호를 가지고 있고요. 대지권이 삼십오 점 육 평. 엄청 크죠? <laughs> 네, 요새 아파트가 무슨 삼십오 점 육 평이 어딨어, 그죠? 뭐 빌라나 뭐 아주 옛날 고급 빌라 같은 경우에나 뭐 그러기는 하지만 엄청 큰 거예요. 어, 자, 대지권 삼십오 점 육 평이고요. 건물 면적이 오십 점 육육 평. 육십, 요게 육십오 평형 분양평수였죠.
그래서 전용 면적이 오십 점 육육 평입니다. 여기 아파트 중에서 여기 아까 개천이잖아요. 흐르던 개천, 그쵸? 이렇게 개천이고 요게 이렇게 감싸져 있는데 이게 전부 다 이제 은평 뉴타운 이거거든요. 이게 이만큼이. 예, 여기 은평 뉴타운 마고정. 이게 은평 뉴타운 마고정이에요. 여기 이게 여기까지, 여기까지 전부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 중에서 여기에 있는 동부 센트레빌 아파트입니다. 총 사백육십구 세대이고요. 십팔 층이 제일 높은 층입니다. 이천구 년 십일월 이십육일 날 사용승인 났으니까 아마 이천십 년부터 이제 입주해서 살았겠죠. 그리고 동부건설에서 지었고요. 은평구 진관동에 있는데요. 대지 면적이 이 아파트 하나의 대지 면적이 삼십오 점 육 평입니다. 공급은 육십오 평이었고요. 현재 전용 평수는 오십 점 육육 평의 그런 건물 아파트다. 이 집은 정남향, 완전히 이렇게 정남향이네요. 보시면 그죠? 딱 정남향. 요렇게 실내가 돼 있는데요. 방이 하나, 둘. 아, 그리고 여기는 저층인데도 이렇게 두 개 층으로 돼 있어요. 자, 보세요 한번. 방이 하나, 둘. 그리고 거실 있고 주방 있고 현관. 여기만 욕실이 두 개예요. 요 아래층에 하, 하층이죠. 욕실 두 개고 여기 테라스 있고. 그리고 위층을 보면 위층은 요쪽에 테라스가 있고요. 위층에 거실 조그맣게 있고 아래층 거실은 이렇게 확 튀어서 있겠죠. 층, 층고가 높겠죠. 그리고 여기 방 두 개 있고 욕실 있고 테라스가 여기 두 군데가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하고 여기하고. 아까 거기 일 층 보면 일 층에 여기에 거실 있잖아요. 거실 위에는 이제 뻥 뚫려 있는 거죠. 그래서 위에서 아빠 밥 다 됐어요? <laughs> 엄마 밥 먹어도 돼요? 이러고 이제 애들이 이 층에서 쪼르륵 내려오는 거죠. 아래층에도 방 두 개, 욕실 두 개, 위층에는 방 두 개, 욕실 하나. 그래서 어, 방이 네 개다. 이런데 두 세대가 살면 좋겠죠. 그죠? 네. 위치가 바로 여긴데요. 삼 호선 구파발역 아시죠? 구파발역 도보 십육 분. 뭐 이런 정도는 걸어가도 괜찮아요, 사실은. 근데 뭐 바쁘다 급하다 걷기 싫다 이래서 <laughs> 버스를 이용하기도 하고 차를 가지고 가기도 하고 자전거를 타기도 하는데 어쨌든 천천히 걸어서 가면 도보 한 십육 분이면 삼 호선 구파발역에 어, 도달한다. 보시고 여기에 은진초등학교 있고요. 아, 이 아파트 안에 있어요. 아파트 안에 은진초등학교가 있고 메디텍 고등학교, 뭐 신도초등학교, 중학교 있고 신도고등학교도 있고, 그러니까 그냥 일반 초중고도 있고 이런 메디텍 고등학교도 있고 그렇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여기에 보통 사는 분들이 이제 초등학생이 많겠죠. 그래서 초등학교 두 군데입니다. 이 건물은 십오 층 중에 삼 층에 있거든요. 삼 층인데 복층으로 돼 있는 아파트예요. 한 층에 층고가 높으면서 거기에 이제 두 개 층으로 이렇게 집이 나뉜 거죠. 그런데 이 똑같은 어, 평수의 실거래 내역이 없어요. 전용이 오십 점 육육 평인데 공급 평수가 육십오 평이었잖아요. 분양 평수가.
이 분양평수에 지금 실거래가가 없고 나와 있는 매물도 한 건만 있습니다. 한 건만 있는데 이 나와 있는 매물이 똑같은 게 현재 이십오억에 나와 있거든요. 예. 이십오억에 나와 있는데 지금 현재 나와 우리의 경매 물건은 최저 입찰가가 십일억 구천육백이잖아요. 두 배 차이가 나는 거예요. 두 배. 자, 이걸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까, 그렇죠? 실거래, 거래가 없어. 어. 그래서 그냥 이게 큰 평수에 어, 이렇게 한, 한 층에, 한 층이 아니고 두 개 복층의 아파트다. 똑같은 매물 실거래는 없고 현재 나와 있는 거는 딱 하나 나와 있는데 이십오억에 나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우리 현재 경매 물건은 십일억 구천육백이다. 당연히 들어가야 되겠죠. 그죠? 자, 그런데 실거래된 거는 사십 평짜리 많아. 오십일 평짜리. 공급이 오십일 평, 분양이 사십 점 몇 평 뭐 이랬던 거. 오십일, 이 평에 분양 사십 평대, 사십 평짜리는 많아. 실거래가가. 자, 보실래요? 이십, 이천이십 년에 구억 칠천, 이십일 년에 십삼억 육천, 이십삼 년에 십이억 사천, 이십사 년에 십이억 구천. 보통 십삼억, 십이억으로 형성이 됐다라고 보시면 되죠. 여기도 보면 이십일 년에 십삼억 뭐 사천, 이십일 년에 또 십사억 칠천, 이십삼 년에 십일억 구천오백, 이십사 년 사월에 십이억 천. 뭐예요? 십일억, 십이억, 십삼억 선에서 다 형성이 됐다. 지금은 십이억 선이다. 뭐가? 사십 평대가. 전용 사십 평이 십이억대인데 지금 나온 건 전용 오십 평이에요. 열 평이 더 큰 거죠. 분양평수는 열네 평이나 큽니다. 분양평수 육십오 평짜리가 십일억 구천육백에 나와 있는데 분양평수 오십일 평짜리가 현재 십이억에 실거래가 되고 있다. 이것만 생각을 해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번에 들어가야 될 물건이구나. 현재 임차인 현황은 없고요. 이게 전입 세대가 있는데 이땡땡 이렇게 있습니다. 어, 뭐 체납액도 있고, 그쵸? 체납액은 뭐 이거보다 더 많겠죠. 팔십만 원인데 뭐 이거보다 많겠죠. 요 조사해보고 들어가셔야 되고요. 요 전입 세대는 아마 주인 세대는 아니고, 어, 뭐 일용, 일용 임차인으로 볼 수 있다. 등기부 현황을 보면요. 채권액 합계가 이십억이 넘습니다. 그래서 요 물건은 경매로 가져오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 법적인 보호를 받을 수 있고 법 테두리 안에서 전부 정리가 되고 소멸되는 거기 때문에 어, 매매나 이런 걸 하시는 것보다는 경매로 가져오셔야 됩니다. 자, 이천십삼 년에 소유권 이전하고 이천이십 년에 근저당권 설정을 했는데 처음부터 이렇게 대부를 쓰셨네요. 그죠? 새마을금고 뭐 이렇게 쓰시다가 그게 대부로 넘어온 건데 뭐 십억, 뭐 삼억, 삼억, 뭐 세무서도 사억, 뭐 얼마 뭐 쭉 있어요. 그래서 아무튼 이십억이 넘다. 수협에도 있고. 예. 그래서 요런 거를 좀 보시면서 우리가 가서 직접 사야 될 물건인지 아니면은 그냥 법원에, 법원에서 깔끔하게 정리를 해주기 때문에 법원에 입찰로 가져야 될 물건인지 좀 보시는 건데, 여기 아파트가 요즘 이제 보통 맨 꼭대기층만 이렇게 복층으로 돼 있잖아요. 그죠? 근데 여기는 삼 층인데도 복층 구조예요. 그리고 전체가 육십오 평 분양했던 거고 앞에 막 물가도 있고 꽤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거래 내역이 없잖아요. 지금까지. 거래 내역이 없고 그냥 처음부터 사셨다. 그런데 이번에 처음으로 어, 나온 거죠. 이 경매로 나온 거고 하나 매매를 하겠다고 나온 물건도 이십오억에 나와 있고 그렇게 보시면 돼요. 네. 전입세대 이땡땡 요거는 소유주는 아니니까 아마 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오일 날 전입했으니까 대항력은 없고요. 그리고 그냥 여기 이제 임차인으로 사시는 분이다 보시면 됩니다. 십여 년 전에 은평에 그 막 논밭이었잖아요. 거기를 전부 아파트로 해가고 뉴타운을 건설할 때 이야 아파트 정말 예쁘다 잘 진다 이렇게 했었거든요. 근데 지금 제가 소개해드린 이게 동부 센트레빌 이 아파트 같은 경우도 한 번도 거래된 게 없어요. 예, 이 평수는 다른 평수는 있었죠. 없고 현재 거래된 전용 열 평 작은 분양평수는 열네 평이 작은 그 아파트가 지금 나와 있는 십일억 구천육백의 최저가 선으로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십이억 전후로 왔다 갔다 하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거래가 된다. 그러면 이게 나와 있는 게 지금 싼 물건이죠. 하나 똑같은 물건이 나와 있긴 하지만 그 물건이 지금 이십오억에 나와 있는데 이십오억에는 뭐 또 좀, 좀 내려가서 다운해서 거래를 해야 되겠죠. 음, 하나 나와 있고요. 실거래가는 없지만 대략 이건 얼마 정도 하겠다. 내가 얼마 정도 쓰고 들어가면 되겠다. 이런 게 아마 감이 오실 거예요. 그래서 현재 십사억 구천육백에 이 잡혀있는 어, 그 감정가가 너무 낮은 게 아닌가 뭐 이 생각도 해보긴 합니다. 예. 그래서 요런 물건은 정말 권리 분석을 좀 잘하고 들어가셔야 되고요. 그래서 이, 이 낙찰을 받고 난 다음에도 뭐 다시 뭐 어떤 법적으로 또 뭐 가져올 수 없게 뭐 이렇게 여러 가지 들어오는 게 있거든요. 그런 게 없게끔 금액을 좀 잘 쓰고 들어가셔야 되는 물건입니다. 요 물건이 괜찮다라고 하시면 넓게 전용 오십 평 일 층으로 있는 걸 좋아하시는 분은 싫어하실 거고 위아래층 복층으로 있, 있는 걸 좋아하시는 분은 또 아, 이 아파트 매력 있네 라고 생각을 하실 거고요. 어쨌든 궁금하시거나 아니면 요거 입찰에 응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전화를 주시면 저희가 성심껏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희망복덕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